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에 대한 강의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좌로는 제7강좌가 되겠고요. 첫 번째 강의 시간인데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이라는 것이 무엇이며 어떤 종류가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27년간 250여 개의 재건축 재개발 추진위 조합 관련 자문 또는 소송 수행한 경험으로, 그리고 2000여 건의 부동산 건설, 재건축 재개발 등 소송을 제가 직접 수행한 경험으로 저희 사무실에서 이와 관련된 소송을 잘 대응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7강좌는 시리즈 1권부터 7권 중에 7권이 되겠습니다. 자, 1강에 대해서 김민우 변호사가 만드는 키포인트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재건축 재개발이라는 용어를 가장 많이 듣게 됩니다. 그렇죠? 뭐 주위에서 자꾸 재건축 재개발 여러 가지 나오니까. 그런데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이라는 말도 재건축 재개발이라는 용어 못지않게 자주 듣게 됩니다. 특히 서울특별시의 경우에는 모아주택, 여러분 들으셨죠? 모아주택이라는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정책을 시작하면서 가로주택, 소규모 재건축 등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이 더 관심을 끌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따로 모아주택 정책에 관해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몇 가지 종류의 사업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이 왜 생겼을까요? 지금 우리가 예전부터 많이 듣던 거는 재건축, 재개발 이런 내용을 들었는데, 거기에 뜬금없이 소규모 주택정비사업, 이름대로 규모가 적은 주택정비사업이겠죠. 이걸 왜 만들었을까 하는 거죠. 자, 먼저 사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진 어딜까요? 힌트를 드리면 서울입니다. 서울 중에 굉장히 좀 높은 곳에서 찍은 듯 하지 않습니까? 예, 서울 잠실역 근처에 있는 123층 롯데월드타워에 올라가서 내려다보면 이와 같은 view가 보입니다. 잠실역 그 근처가 굉장히 번화할 것 같지만 잠실 5단지 맞은편 쪽으로 송파 쪽으로 가는 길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조금 확대해 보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큰 주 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주택과 주택 사이에 조그만한 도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것이 하나의 어느 정도 사업 섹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즉 사업구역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원래 재건축 재개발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하는 게 재건축 재개발이에요. 원래 여기는 재개발이 적용될 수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 재개발을 이렇게 하나를 크게 하든지 또 이렇게 하나 크게 하든지 이렇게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등유율도 충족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이러니까 어떻습니까? 요 조그만한 구역별로 뭔가를 하면 좀 빨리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그래서 2018년 2월 9일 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대폭 전면 개정하면서 다음과 같은 걸로 나눴어요. 예전에 주거환경개선사업과 주거환경관리사업을 주거환경개선사업으로 하나로 만들고, 주택재개발사업과 도시환경정비사업을 또 하나로 만들어서 재개발사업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주택재건축사업이 그냥 재건축사업으로 되고 주택자 빠져버립니다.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가로주택정비사업이 있던 것이 특별법으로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특례법으로 이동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은 이제 사업이 세 개만 있어요. 주거환경 개선 사업, 재개발 사업, 재건축 사업만 있고, 원래 있던 가로주택정비법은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에 관한 특례법으로 이동이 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소규모 주택정비사업이 왜 생기게 됐을까 설명드렸죠? 첫 번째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하려면 정비구역 면적이 제법 커야 돼요. 그죠? 그 다음 둘째는 재건축 재개발 사업은 사업 종료 시까지 시간이 장기간 소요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정비구역 지정할 때부터 입주 시까지 통상적으로 10년, 더 길면 15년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재건축 재개발 하겠다고 하면 그 지역에 사시는 나이 드신 분들은 야, 나 안 한다. 왜 안 하려고 그러냐? 내 살아생전에 이 집 입주하겠느냐? 그냥 난 여기 조용히 살게 원하는 내버려 두라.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데 대해서 좀 반박할 내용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그마하게 해가지고 몇 년 만에 입주까지 하면 좀 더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하나는 뭐죠? 재건축 재개발하면 너무 고층 아파트만 올라가니까 조금씩 구역을 나눠서 중층 아파트 정도를 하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도시계획 측면도 이유가 있죠. 그래서 소규모 구역으로도 정비사업을 신속히 진행할 수 있도록 하여 주택정비 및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도록 하기 위해서 2018년 2월 9일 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을 대폭 개정하면서 빈집에 관한 소규모주택정비법도 새로 제정해서 시행이 되면서 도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소규모주택정비사업이 생기된 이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자, 그러면 새로 만들었긴 만들었는데 소규모주택정비사업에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느냐? 보니까 한 가지가 아닌 것 같고 뭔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법이겠죠. 그래서 해마다 발간되고 있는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에 보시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 해설을 붙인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오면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보면 나오는데 여기에 나오는 것을 혹시 핸드폰으로 보실 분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확대를 하면 좀 보이죠? 자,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 첫 번째 정의 조문에 가보면 세 번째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이란 해가지고 용어 정리가 나와요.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이란 이 법에서 정한 절차에 따라 노불량 건축물의 밀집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지역 또는 가로구역에서 시행하는 다음 항목의 사업을 말한다. 그러니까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을 하는 지역은 어디냐? 대통령령, 시행령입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에 해당하는 지역. 그러니까 각 사업별로 지역을 요건별로 적어 놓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가로구역에서 시행하는 다음 항목의 사업을 말한다. 첫 번째, 자율주택정비사업이라는 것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연립주택을 스스로 개량 또는 건설하기 위한 사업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혹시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구분은 하실 수가 있습니까? 구분이 되니까 이렇게 용어를 썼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겠지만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연립주택을 스스로 개량 또는 건설하기 위한 사업이 첫 번째로 자율주택정비사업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오는 것이 가로주택정비사업입니다. 뭐냐면 가로구역에서, 이건 딱 정해져 있죠? 가로구역에서 종전의 가로를 유지하면서 소규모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이다. 가로구역이 뭐냐? 가로구역이라는 게 조금 전에 제일 첫 번째 사진 보셨다시피 도로가 이미 있지 않습니까? 그걸 가로구역이라 그러죠. 그래서 정확한 정의는 시행령에 있으니까 다음 시간 또 설명드릴 겁니다. 그래서 가로구역에서 종전의 가로를 그대로 유지한 채 그 안에를 소규모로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이다. 두 번째입니다. 그다음 세 번째, 소규모 재건축 사업인데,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라는 것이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한 지역에서, 그러니까 일반 주택 보면 도로도 잘 뚫려 있고 뭐 환경도 좋고 이런 데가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비 기반 시설이 양호한 지역에서 소규모로 공동주택을 재건축하기 위한 사업이다. 이 경우 도심 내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하여 다음 요건을 모두 갖추어 시행하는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공공참여 소규모 재건축 활성화 사업, 공공소규모 재건축 사업이라고 한다 되어 있으니까, 일반적인 것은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있고 그 안에 요건을 갖추어서 하는 것을 공공소규모 재건축 사업인데, 용어에 보시다시피 공공기관이 같이 참여하는 거죠. 그러면서 뭔가 인센티브를 주게 됩니다. 그게 이제 지금 말씀드린 세 번째 소규모 재건축 사업과 공공소규모 재건축 사업이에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시행령의 자율주택 정비부터 쭉 나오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소규모 재건축 사업 중에 공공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하려면 다음과 같은 것을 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소규모 재개발 사업입니다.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다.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 뭐냐? 역세권 또는 준공업 지역에서 소규모로 주거환경 또는 도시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게 소규모 재개발 사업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은 종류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보시면 몇 가지냐? 첫 번째 자율주택정비사업, 가로주택정비사업, 소규모 재건축사업, 그리고 소규모 재개발 사업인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자율주택정비사업은 규모도 너무 작고 잘 안 하고 있고 우리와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로주택정비사업하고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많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재개발 사업은 2001년 9월 달에 새로 신설된 조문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부분은 별로 없어요. 대신 역세권 또는 준공업 지역에서 소규모로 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것도 곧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에다가 이 해설집에 보면 제가 해설을 적어놨어요. 판례도 있고 동영상도 다 믹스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각 사업별로 사업을 할 수 있는 구역의 요건이 시행령에 별도로 정해져 있다. 따라서 사업 시행자가 사업의 종류를 마음대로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구역의 요건에 따라 사업의 장르가 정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우리 마음대로 정하는 거 아니에요. 야, 우리는 가로주택 하자. 우리는 소규모 재건축하자. 우리는 소규모 재개발하자. 입맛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재건축 재개발도 마찬가지예요. 도시 및 주거환경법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도 우리가 마음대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요건이 도시 및 주거환경법 시행령에 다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택 정비사업은 어떤 거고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이렇게 돼 있다는 것은 다음 시간에 그 시행령에 관한 것을 설명드리면서 같이.